숀 마이클스가 샤프 슈터를 시전하자 얼 헤브너가 Ring the Bell을 외친다. 곧이어 에이치비케이의 entrance music이 울려 퍼지고 이렇게 또 하나의 스토리가 쓰여졌다. 누군가는 미리 알고 있었지만 누군가는 미처 알지 못했던 그날의 스토리.
Ladies and gentlemen, good night from Montreal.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구일 캐나다 몬트리올의 몰손 센터. 이만 오백구십삼 명의 팬이 경기장을 가득 메워 매진을 기록한 가운데 서바이벌 시리즈 천구백구십칠의 막이 올랐다. 이벤트가 시작되기 직전 다섯 명의 사람이 그날의 screwjob에 관해 알고 있었다. Screwjob을 결정한 빈스를 포함해 제리 브리스코, 숀 마이클스, 헌터가 이 사실을 사전에 공유한 상태였고 거기에 셰인 맥맨이 추가적으로 더해졌다. 빈스는 아들에게 메인 이벤트가 시작되면 프로덕션 트럭에 대기하여 경기 종료벨이 울리는 즉시 숀의 entrance music을 틀라는 지시를 내렸다. 이제 그들은 벨이 울리는 타이밍을 정하는 일만 남겨두었다. 폴 제이가 크루들과 함께 backstage에서 촬영을 시작했고 브렛이 조금 늦은 시각에 가족들과 아레나에 도착했다. 브렛의 와이프 줄리 하트는 더블유더블유에프 관계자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며 다가올 그들의 헤어짐의 아쉬움을 나타냈다. 메인 이벤트 전개를 위한 논의가 매치의 프로듀싱을 맡은 팻 패터슨과 브렛, 그리고 숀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되었다. 브렛의 주도로 회의는 진행되었고 그들은 논의 끝에 매치 엔딩의 합의점을 이루며 경기 준비를 마친다. 실제 그날 진행될 예정이었던 엔딩씬은 다음과 같다.
경기 후반 referee bump로 얼 헤브너가 의식을 잃은 채 쓰러지고 이때 숀이 브렛의 피니쉬를 steal하여 샤프슈터를 시전한다. 잠시 후 브렛은 숀의 기술을 reverse하여 자신의 샤프슈터로 그를 곤경에 빠뜨린다. Referee의 콜이 없자 브렛은 기술을 풀고서 얼 헤브너를 살핀다. 이때 숀이 힘겹게 Sweet Chin Music을 적중시켜 커버에 들어가고 마이크 키오다 referee가 경기 속행을 위해 링에 오른다. 곧이어 하트 파운데이션 멤버들이 달려나와 키오다의 카운트를 방해한 후 숀을 공격하기 시작한다. 디엑스도 링에 올라 하트 파운데이션과 공격을 주고받는다. 약 오 분간의 남은 방송 시간까지 링 안팎에서 stable 간의 격돌이 이어지는 가운데 경기 결과는 더블 티큐로 발표되고 이렇게 메인 이벤트는 종료된다.
매치 논의를 마친 브렛은 빈스를 만나 더블 디큐로 경기를 종료하기로 정한 내용을 전달한다. 이후 스크류잡 공모자들은 숀이 샤프슈터를 시전하는 순간을 경기가 종료되는 시점으로 확정한다. 숀은 자신의 업무를 준비 중인 얼 헤브너에게 다가가 이 사실을 전달하고 이후 제리 브리스코가 경기 전 다시 한번 헤브너를 만나 해당 사실을 각인시킨다. 이 무렵 백스테이지의 다른 쪽에서는 브렛과 베이더가 대화를 나누었다. 베이더는 세계 각지를 돌면서 쌓아온 경험을 통해 스크류잡이 발생할지도 모른다는 예감을 느낀다. 그는 브렛에게 해당 내용을 전하며 submission에 걸리면 빨리 빠져나오고 커버를 당할 시에는 재빨리 킥아웃하라고 조언한다. 브렛은 이 말을 참고하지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는 않았다. 자신과 친분이 두터운 팻 패터슨이 경기의 프로듀싱에 참여한 데다 그 못지않은 유대를 나눈 헤브너가 경기의 레퍼리로 나서기 때문에 그들이 자신을 속일 리 없다고 생각했다. 그럼에도 베이더의 말에 브렛은 헤브너를 만나 그에 관한 짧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이 자리에서 헤브너는 자신의 무결성을 브렛에게 맹세했다. 그러나 그는 이미 인위적인 경기 종료 지시를 받은 후였다. 빈스 맥맨, 브렛 하트, 숀 마이클스, 얼 헤브너, 그리고 셰인 맥맨은 모든 준비를 마치고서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시간이 다가오기를 기다렸다.